즐거운 금요일에 즐거운 사운드스퀘어, 세상의 모든 소리 뮤직플러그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사운드스퀘어가 일을 냈습니다. 드디어 오늘 뜻깊은 아티스트와의 만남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자리에 모신 아티스트는 사운드 UX의 작곡을 담당하셨던 이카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이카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사운드 UX에서 과거에 작곡을 담당했고 지금은 또 그림으로 이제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작곡하는 그림쟁이 이카입니다.
와!
우왕!
<laughs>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이카님을 모시고 함께 해볼 텐데요. 먼저 간단하게 이카님과 이카님의 음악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이카님 먼저 가장 궁금한 거, 어떻게 음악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음악을 시작한 계기가 궁금합니다.
네, 저는 이제 음악과 그림 사이에서 이제 배부른 갈등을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요.
배부른 갈등이라는 건 이제 둘 다의 재능이 있었기에 <laughs> 그렇게 갈등을 하셨던 건지 궁금하네요.
<laughs> 네, 예, 그렇다면 그런 거. <laughs> 되게 막 재수 없으려고 그러는데. <laughs>
자존감 필요하죠, 이제. 이제 아티스트인데.
네,
네.
그냥 짧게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음악은 이제 7살 때 피아노를 시작으로 시작을 했고요.
네.
그러고 나서 클래식만 거의 10년 넘게 하다가 대학, 네.
그럼 7살 때부터 10년 넘게 이제 클래식을 하신 거네요.
그쵸. 이제 대학 입시까지 봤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클래식이.
네.
그래서 재수를 하게 됐고, 재수는 이제 실용음악으로 다시 하게 됐죠.
네.
그래서 이제 실용음악으로는 또 어떻게 또 운이 돼서 대학을 잘 들어갔어요.
이야.
그래서 이제 졸업을 하고 이제 사운드 UX에 입사를 하게 됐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사운드 UX에서 작곡가로 활동을 하신 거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카님이 직접 작업하셨던 곡들을 들어봤어요. 근데 꽤 많았어요.
네, 꽤 많을 텐데 고생하셨네요. <laughs>
많아서 솔직히 전부 다 듣지는 못하고 몇 개 간추려서 들어봤는데도 그 안에서 작업한 곡들의 분위기와 세계가 굉장히 다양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것은 이카님은 이제 작업을 하실 적에 본인의 곡이 주로 어떤 곳에 어떻게 어울릴 것으로 생각하면서 만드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여기 입사해서 이제 작업한 곡들은 거의 대부분 모바일 게임이나 이제 게임 쪽 이렇게 BGM으로 쓰일 걸 목적으로 이제 작업을 했죠.
그럼 게임 음악을 목적으로 주로 제작을 하신 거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럼 여기서 몇 곡을 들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네.
이 곡은 지금 Blackout이라는 곡인데요. 제목도 직접 다 지으신 거죠?
네. <laughs>
어우, <laughs> Blackout이라는 제목은 또 어떻게 당장 상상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곡이랑 제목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이거 굉장히 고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네. 이 제목은 진짜 거의 그냥 갖다 붙이는 수준으로 이렇게 막 한 거라서 고민을 많이 하진 않았고요.
네.
그냥 분위기에 맞게 이제 영어 단어 사전 찾아가면서 <laughs> 네, 찾아서 이제 붙였죠.
<laughs> 공부 꽤 잘하셨겠는데.
아, 뭘 그래.
<laughs>
<laughs> 아닙니다.
이 곡은 어떤 분위기에 어떤 영상이나 작품들과 함께하면 좋을까요?
네, 좀 긴장감 넘치는 액션 RPG 게임이라던가 아니면 좀 아무래도 이제 영화 중에서도 좀 긴장감 넘치는 약간 어두운 판타지 같은 느낌의 세계, 그런 배경에 백그라운드에 어울리지 않을까 싶네요.
네. 확실히 긴장감이 더해지겠네요.
네, 그렇죠.
웅장하고 긴장감이 더해지는 느낌이겠는데요.
저 약간 판타지스러운 느낌이 강하지 않나 싶네요.
그걸 이제 염두에 두고 작곡을 하신 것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이제 다음 곡 들어볼 텐데요. 이 곡은 Rainbow Bridge라는 곡이네요. 이 곡은 이제 어떻게 쓰게 되셨는지, 그리고 간단하게 제작 기간은 어느 정도 걸렸는지도 궁금하네요.
제작 기간은 이렇게 이거는 이제 샘플링이라는 작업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걸리는 작업은 아니에요.
샘플링이라는 건 또 어떤 건지.
샘플링이라는 거는 이제 마디마디마다 악기 구성이 돼 있는 거를 갖다 붙여서 새롭게 창작을 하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 방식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아요.
네네.
한 곡당 오래 걸리면 30분?
응? 30분이요?
30분에 뭐 한 곡 정도 나오죠. 이제 1분 정도?
솔직히, 어머.
1분 30초 정도의 곡이 나오게 되죠.
솔직히 3시간이라고 해도 많이 놀랄 것 같았는데 30분이라니까 지금, 솔직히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악기를 일일이 찍어서 작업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 악기가 구성돼 있는 마디를 붙이고 붙여서 쌓아서 만드는 이렇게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걸리는 작업이 아니에요.
상대적으로는 이제 수월한 편이겠네요.
네.
그럼 이 곡은 이제 어떤 분위기와 어떤 작업물에 잘 어울릴까요?
아무래도 이제 경쾌하고 조금 귀여운 이미지이기 때문에 아케이드 게임이나 캐주얼 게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게임의 백그라운드나 아니면 뭐 좀 귀여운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이겠죠?
그러면은 이제 뭐 시중에 나와 있는 게임들 중에 좀 어울릴 것 같은 게임이 있으면 이제 살짝 뭐
아, 여기서 뭔가 세대 차이를 느낄 수 <laughs> 또 있는데
애니 모시기 뭐 그런 거?
애니 응.
응, 응, 응.
<laughs> 근데 애니 응은 아무래도 너무 그거는 너무 귀여운 스타일이고 그거는 이거랑은 조금 안 맞는 것 같고요.
네.
약간 카트라이더라든지 뭐 크레이지 아케이드?
아, 아, 아. 어, 그렇죠, 그렇죠. 추억의 게임이네요.
어. <laughs> 아, 세대 차이 느끼겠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아는 분들이 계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뭐 어리신 분들이 아니라면 알지 않을까요?
네, 지금 마지막으로 한 곡 더 듣고 있는데요.
네.
이 곡은 이제 비전이라는 제목의 곡이네요.
네.
뭐 제목만 보면은 대략 느낌이 오긴 와요, 이제는.
오, 대단하십니다.
과찬이십니다.
<laughs>
<laughs> 대략 느낌은 오는데 이제 작곡가님의 생각은 어떻게 작곡을 하셨는지 그리고 이 곡도 어떤 분위기, 어떤 느낌이랑 가장 잘 어울릴지 궁금해요.
네. 네, 저는 이제 주로 오케스트라나 약간 EDM스러운, 애니메이션스러운 그런 곡들을 주로 많이 쓰는데 이거는 그런 거랑 조금은 다르게 이제 밴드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죠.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뭔가 좀 달려나가는 느낌의 좀 신나는 곡으로 작업을 했어요.
네,
분위기상 이거는 이제 홍보 영상물 백그라운드?
네.
그런 BGM이나 아니면은 이것도 느낌만 보면은 뭐 카트라이더 할 때 막 이렇게 카트라이더 할 때 좀 어울리지 않나 싶네요.
아, 그렇죠. 좀 나아가는 느낌이 있네요.
네. 네, 막, 달려나가는.
뭐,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게임 음악을 위주로 생각해서 만드셨다고 하니까 게임 음악으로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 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홍보 영상, 뭐 기업의 홍보 영상이나 뭐 시의 홍보 영상 같이 좀 진취적인 느낌을 얻을 수 있는 영상에 들어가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작곡가님 생각은 어떠신지?
네. 네. 진취. 네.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어울릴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이카님과의 이야기는 다음 주 금요일에 다시 찾아옵니다.